어, 너무 아쉬워서 우리 선거법 개정 지금 안 올라 있는 거에 대해서 조금 요약을 해봤어요.
네, 요약해 주시죠. 네.
빠밤.
빠밤. 어, 선거, 현 선거제도는 지역구와 비례대표를 따로 뽑는 형태다. 근데 지역구는 승자독식의 형태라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좀 안고 있다. 왜냐면은 어, 소수정당을 사람들이 투표를 하지 않고 뽑힐 사람만 뽑아주기 때문에. 그리고 뽑힐 사람을 뽑는 데 있어서도 수많은 사표가 발생한다. 어, 그 사람을 뽑지 않은 사람들도 되- 굉장히 수가 많은데 그 의견이 반영이 안 된다. 뭐 그런 여러 가지. 그리고 또, 어, 이제 거대 양당이 존재하다 보니까 이게 네거티브 전략이 너무 횡행한다거나 아니면 어, 생산적인 논의가 잘 안 된다. 이런 문제 때문에 이거를 그러면은 지역구랑 비례대표를 연동하자. 그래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처음에 제안을 했었고, 근데 그거를 준연동형 오십 퍼센트만 반영하는 걸로 현재 안이 나와 있는데, 그게 지금 이제 어, 정개특위라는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 올라가 있고, 거기에서 어, 토, 정개특위는 왜 생겼죠?
정개특위는 왜 생겼냐? 왜 생겨? 패스트트랙 때문에 생긴 거죠.
네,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럼 이 선거법 개정안을 이제 그 미- 더불어민주당과 그 바른미래당, 정의당이 빠르게 추진하고자 패스트트랙에 올렸고, 그러면서
네. 그러니까 선거, 선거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국회 본회의에 통과하려면 원래는 상임, 상임위원회에서 합의가 필요하다.
네네. 그쵸.
하지만 합의가 제대로, 그러니까 완전한 합의가 이루어지려면 너무 오래 걸리고 당장 내년 총선이 있기 때문에 몇 가지 법안을 묶어서 패스트트랙이라는 것을 패스트트랙을 도입했다.
음, 네. 일하는 것에
그래서 패스트트랙은 직권상정을 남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전에 만들었던 거다.
그래서 패스트트랙에 올렸다.
어.
맞습니다. 직권상정을
예, 하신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예전에 만들었던 거다.
<laughs> 그쵸, 예전에 만들었던 거고, 어,
네. 그래서 패스트트랙을 해서 조만간 처리를 해야 되고 정개특위가 조만간 마무리될 예정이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후.
그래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자.
마무리가 잘 됐네요. 후.
음. 어, 잘 안 된 것 같은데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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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